예.
방귀 낀 형이 성낸다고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아, 방귀 낀 형이 성낸다.
네.
예.
<laughs>
네, 이 삼 위 조진은 씨는 큰 타이어가 터지는 소리 정도의 충격적인 방귀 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완전.
자, 계속해서 방귀 전설 이 위 스타는 어느 정도의 방귀 파워가 있을지 만나봅니다.
어, 잠깐만요. 박해일 씨가 타이어 터진 소리를 이길 만한 방귀 파워가 있다고요?
진짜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도대체 어떤 소리길래 타이어 터지는 소리를 이겨요?
역시. 바로 영화 극락도 살인사건을 함께 촬영한 박솔미 씨가 직접 겪은 목격담을 목숨을 걸고 알려줍니다.
굉장히 편하게 해주시려고 그랬는지 참 방구도 잘 시원하게 껴주시고 처음에 그 했을 때는 참 놀랬었어요. <laughs> 근데 놀래서 트름도 굉장히 시원하게 하시는데 이게 굉장히 보통 분들이 이렇게 힘 주어도 그 정도의 소리는 안 날 것 같은데 매번 그렇게 시원하게 하시더라고요.
아, 방귀의 트름까지. 방트 박해일 씨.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아니 제가 괴물 때부터 좀 좀 밀실에 있거나 이렇게 좁은 데 있으면 장이 좀 안 좋아지는 그런 예, 증상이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 가스가 그 찬 겁니다. 그게 예, 가스 순환이 안 됩니다.
예.
폐쇄 공포증은 들어봤어도 폐쇄 방구증은 처음 들어보네요.
네, 네, 네.
장 청소 한번 하세요. 네.
이유가 있긴 하지만 위아래 가스 배출 이 위로 오를만 합니다.